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오버워치2가 출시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오버워치에서 무엇이 변했는지 여러분들한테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버워치2는 무료 플레이입니다. 무료 플레이고 5대5 대전으로 변경됐다는 점. 이제 9주마다 업데이트를 진행해서 새로운 경험을 보장합니다. 여기 지금 시즌1에는 뭐 3명의 신규 영웅 어쩌고저쩌고저쩌고, 시즌2에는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2023년에는 어쩌고저쩌고, 이게 9주마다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를 하는 거야. 이거를 보장하는 거야. 보장. 배틀 패스 같은 게 이제 생겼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냥 배틀 패스랑 프리미엄 배틀 패스가 있는데, 프리미엄 배틀 패스는 신규 영웅 키리코를 즉시 사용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아, 이런 식으로 이제 배틀 패스 계속하면은 얻을 수 있다 라는 것 같아요. 와, 이거 개간지나는데 이거 진짜? 그리고 이제 방어 매트릭스 전개라고, 그냥 이걸로 요약 가능. 모든 플레이어가 긍정적인 경험을 하게 해주는 각종 프로그램을 정의하고 개발하고 육성합니다. 아, 이제 뭐 그냥 게레니 같은 그냥 트롤과 뭐 일부러 던지는 고의 트롤 이런 거는 좀 이제 구분해서 좀 이제 처리를 하겠다 이런 거죠. 그리고 불법 프로그램 사용자, 유희왕의 유희라던가 대리를 한다던가 핵을 쓴다던가 이런 애들을 빠르게 식별하여 축출하고 모든 수준의 플레이에서 경쟁의 공정성을 확보합니다. 그리고 악질적 게임 플레이에 대한 강건한 태도를 고수하고, 악질적 게임 플레이가 뭐냐? 아, 그런 싸가지 없는 애들이 있어요. 뭐 한 명만 얼린다던가 입구 앞에서 기다려가지고 걔만 죽인다던가 아니면 뭐 그런 식으로 뭐 악질적인 <laughs> 게임 플레이 하는 애가 있나 봅니다, 여러분들. 누군지 모르겠는데 있나 봐요. 아니면 또 뭐냐, 일부러 게임 던진다던가 이런 애들에 대해서 좀 더 뭐 처리를 잘하겠다. 그래서 일단은 오버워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일단은 일반전에서 한번 해보자. 일반전에서 벌써 발견됐어? Wow, unbelievable. 자, 일단 캐릭터 한번 해주고. 자, 이거 내가 키리코를 해봤는데 힐을 좀 잘해야 돼. 얘가 우클이 개센데 맞추기는 힘들다는 점. 유사 이러고 딱 가준 다음에 우리 팀한테 붙을 수 있고. 자, 이거 회복해주고요. 이거 이 스킬 쓰면은 잠깐 동안 애들이 공격을 안 받게 되죠. 회복력도 좋아요. 회복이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찹니다. 자, 위험하면은 순간이동. 오, 살렸다! 와우! 살아있네, 아직 나! 우와! 우와! 근데 왜 우리 안 밀어지지? 이제 이거를 보면 누가 잘못했냐. 위도우님! 위도우 499는 좀 이러라고 정치를 하라고 만들어진 시스템은 아니지만 499는 좀. 자, 보여드릴게요. 자, 갑시다. Let's go, let's go. 자, 여기를 이제 궁을 써주자마자 이 스킬을 우리 팀한테 써야 되는데 왜 상대한테 썼지? 자, 이거 계속 회복해준 다음에, 자, 한 번 더 이동해준 다음에 이 스킬 한 번 더 써주고, 이게 쿨 타임이 감소가 되기 때문이죠. 누가 살렸어 저거?
잠깐만, 이거 우리 왜 못 미는 거야? 이거 왜 우리 못 미는 거야? 일단 어떻게든 비빌게! 오, 이거 밀었어? 다행이다. 와, 이거 날아가면서 힐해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가까이 안 가도 돼. 사실 키리코에 대한 정확한 분석을 보려면 저보다는 프로게이머 분들 걸 보는 게 낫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확실히 좋은 애인 것 같긴 해. 계속 버텨주게 해주잖아. 근데 뭔가 밀어지지 않는 느낌이야. 뚫을 수 없는 창을 가지고 싸우는 느낌이야. 자, 내가 지금 힐은 해주고 있긴 한데 <laughs> 죽을 뻔했다. 와, 이거는 좋긴 하다. 쭈! 한번 써주고 이거 좋아요. 지금 완벽하게 지금 키리코 완벽하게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나 궁극기 있으니까 이번에 궁극기로 한번 뚫어보자. 한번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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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여기 핑 찍어줄게요. 진입 중. 그 다음에 궁 써주고. 오케이. E 한번 더 써주고. 이 쿨 타임이 없어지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확 뚫어버리면 되는겨. 아주 좋아. 와, 이게 키리코 궁이다 진짜. 머리를 잘 썼어. 약간 게임을 재밌게 만들게 만들었어. 뒤에, 뒤에, 뒤에. 우와, 우와, 와, 뭐야, 헤드도방. 나이스. <laughs> 제발 nice. GG. <laughs> 와, 이겼다. 오, 이거 뭐야. 아, 이런 거 다 생겼구나. 야, 이제 한번 경쟁전 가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경쟁전. 어야, 많이 줄어들었다 그래도. 내 겐지 보여줄게. 내가 얼마나 겐지를 잘하는데. Big head? No. 학살? No. It's me. 아, 파라가 있네. 이거 상당히 곤란한데요. 자, 여기서 팀원들한테 붙어주고. 자, 빼줍니다. 자, 우리 팀 어디 갔죠? 어? 오케이, 바로 달. 자, 한번 따주고. 자, 여기 캐서디. 아, 나구나. <laughs> 깜짝이야. 아이. 자, 파르시 잡아보는. 야! 와! 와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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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 누가 날 쏘는 거야? 에이.
도움 필요! 도움 필요! 도움 필요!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메르시님. 자, 우리 아나쿵 있지? <laughs> 잘랐어, 잘랐어, 잘랐어. 자, 캐서디를 바꿔오면은 우리가 이깁니다, 이제. Oh my god damn! 화이팅 해볼까나? 죄송해 하지마. 우리는 지지 않아. 랄까? 상태창! <laughs> 상태창 뭐야? 그 메이 하시는 분이에요? <laughs> 아닌 것 같아요.
든지 어서 받아가라고 해.
<laughs> 아, 다행이다. 요즘 오버워치 유저들은 내 옛날 잘 몰라가지고 그분이 여기 있을 실력 아니라고?
그 정도로 간절하진 않은가 보지.
아니, 그치. 나 올라갈 거야. 와하! 살리는 동안 압박, 압박! 살리는 동안 압박! 아! 가자! 컷! 와! 얍! 잘 죽어. 나이스 컷. 나 잘했지? <laughs> 이런 거 받아주네. 다시 옛날 느낌 감성나서 좋다. 하하, 무빙 좋은데 친구. 쟤도 이 세계에서 온 용사인가? 아, 방패용사 성공담 아시? 나이스! 기다려라. 이 오버워치2에선 내가 지배한다. 아! 딜량이 나 왜 올라가질 않냐? 동메달. 이렇게 직관적으로 보니까 좀 성적표 같네. 아, 나 죽었다. 넌 너무 나댔어 친구야. 가자! 갈까 우리 한번? 아이고. 뭐야? 아, 이거 이긴 건데 갑자기 아 예기치 않은 서버 오류 발생해가지고 아 이거 이긴 건데 진짜 와 이기는 거였는데 이거 진짜 와 아쉽네요. 아 이기는 거였는데 아 여러분들 누가 봐도 내가 이기는 거 아니었어 우리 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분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어로 thank you, 중국어 谢谢, 일본어로는 ありがとう라고 하지요.